넌 누구야? 나야, 세호야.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세호야. 기억 안 나니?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이 안은 위험해. 실용 같은 건 포기하고 나가. 나, 나가. 나 진짜, 나 진짜 나간다. <laughs> 그거면 됐어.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어, 뭐야, 진짜, 진짜 나갈 수도 있어. 시련이야, 시련! 세호, 드디어 시작이야. 그럼 어떤 시련인지 설명할게. 철거지에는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이 많이 있어. 아세로라의 시련은 이곳의 주인 포켓몬을 포켓파인더로 촬영하는 거야. 주인 포켓몬은 숨는 거랑 장난치는 걸 좋아하는 포켓몬이지. 다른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 사진을 찍고 있으면 자기도 찍어달라면서 분명히 나올 거야. 그러니까 이상한 일이 일어나면 주위를 조사해봐. 분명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이 있을 테니까 촬영하라고. 음, 포켓파인더 좀 빌릴게. <laughs> 로토무도 고스트 타입 포켓몬이잖아? 로토무가? 왜? 여기를 이렇게 하면 시련 촬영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 했어. 철거지에 있는 동안은 전용 모드니까 그렇게 알아. 철거지에 들어가면 아세로라의 시련 시작이야. 포켓몬도 잡을 수 없고 포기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으니까 단단히 준비해. 세폰과 함께하는 시련 기쁘다, 로토. 무섭지만 열심히 할 거야, 로토. 열심히 한다면서 자는, 어, 잠이 와 지금? 어? 저 박스들 있잖아요. 열면은 안에 뭐 들어있을까? 뭔가 째려갈 게 있을까? 우와. 어, 뭐야, 렉 걸렸어 방금. 뭐야? 아, 노래가 일부러 끊기는 건가? <laughs> 전설의 고향 포켓몬 편이래. 로토무 전기 고스트라고? 근데 왜 고스트 타입을 무서워하는 거야? 뭐야? 어, 벨트 컨베이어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다. 야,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벨트 컨베이어는 움직이고 있다. 포켓파인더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찍어, 찍어! 그래, 트레이너스 콜. 뭐지? 그냥 찍는 건가? 그라쿠로, 그로쿠로가? 아, 깜짝이야! 아, 진짜. 고스 hi, 입 벌려봐. 아니! 포켓몬에게 들켰다! 아니, 당연히 들키지. <laughs> 무슨 소리야.
야생고스다. 효과가 굉장함. 어? 실패했다고? 아니! 뚜둑 뚜둑 뚜둑. 허. 뚜둑 뚜둑 뚜둑. 뭐야 이거? 아! 무슨 짓이냐? <laughs> 무슨 짓이야? 또 박쥐야? 이거는 이거는 박쥐 써야겠다. 아, 맞다! 고스트 타입은 고스트 타입이 약하지? 로토무가 무서워할 만하네. 아니 근데 사이코키네시스가 왜 효과가 굉장해요? 왜죠? 왜 굉장하지? 원래 에스퍼가 고스트한테 약한 거 아니야? 아, 독이라서. 어, 뭐 없냐? 아, 템 좀 들고 다녀. 아, 독 타입도 있구나. 막 깨물어 부수기 배운다고? 물기 지우고 깨물어 부수기 배우자. 어때? 콜? 콜. 오케이. 음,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니, 피카츄다! 얘 피카츄야. 벨트 컨베이어에 이상한 점은 없는 것 같다. 선도, 아, 사, 선도, 아, 선도! 선도 바꿉시다. 아니, 선도 바꾸라고! 아, 답답해. 아, 아. 그니까. 아니, 몬볼 플러스도 아닌데. <laughs> 반대로 몬스터볼 플러스에 익숙해진 건가? 아니, 그럴 수가. 이, 이, 에, 아이. 이게 뭐, 뭐 훔쳐갈 거 없나? 템 같은 게 없네. 기계가 세월을 시열하는 것이 분명. 뭐? 어, 덜컹덜컹. 쇼핑카트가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덜컹덜컹. 놀라지 마세요. 이거 제가 볼 때 고스트입니다. 고스트. 여기서 위쪽을 보면요, 고스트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포켓몬에게 들켰다. 당연히 들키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아, 근데 진짜 고스트 포켓몬을 사진 찍으라고 하는 게 어딨어. 이게 공포게임도 아니고. 공포게임 같은 거 보면은 꼭 그 사진 찍더라. 아, 정말. <laughs> 새우 기계치로 밝혀져. 너 뭐 가진 거 없냐? 야! 없네. 가진 것도 없고 뭐해요? 고스트 샤. 어? 아, 근데 역시 이쯤 오니까 박쥐가 쓸만하다. 너무 좋다. 샤. 박쥐가 한 칸씩 하고 있어. 쇼핑카트에 이상한 점은 없는 것 같다. 네, 맞아요. 약간 알고 보면 섬뜩한 내용이 간혹가다 있죠. 포켓몬에. 그냥 상추약은 없었던가? 가진 것도 없어 뺏을 게 없어서 포켓몬 물품 절도. <laughs> 뭔 소리예요?
응? 고스트 타입 포켓몬 약점이 고스트 에스퍼 악이라고? 에스퍼에 약하다고? 나, 나 에스퍼 포켓몬 나오면 고스트로 잡았던 것 같은데. 아니, 저 기계치 아니라고요. 뭐, 이번 또 뭐. 어? 띠용용! 봉제 인형이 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갖고 싶다, 저거. 마릴 인형. 마릴 인형. 오. 어, 팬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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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팬텀 일로와! 야, 팬텀! 야, 팬텀! 얌마! 아니, 이 자식 어디 갔어? 야, 이 팬텀! 어, 좋았어. 시련에서는 원래 포켓몬 못 잡는데요. 시련에 나오는 포켓몬들은 캡틴이 훈련시킨 포켓몬이라는데? <laughs> 아니, 왜 팬텀한테도 야광봉 <laughs> 왜 그러세요? 뭐 별거 있냐? 오! 오, 멋있는데? 방금 봤어요? 뭔가 몸 전체가 그림자 느낌? 봤어요, 방금? 오? 오? 야, 고스트 기술들 굉장히 멋있는데? 그지? 근데 박쥐가 못 견딜 것 같은데? 나 노멀 타입 없냐? 없어? 탱탱아! 탱탱아! 팬텀 통통하고 귀엽다. 맞지, 맞지? 사이코키네시스요? 왜요? 쟤도 독타입이에요? 아, 독타입이면 독타입이라고 말을 하지! 아, 정말 답답하네. 어, 그런 걸 알고 있으면 진작 알려달란 말이야. 혼자만 알고 있어! 왜 혼자만 알고 있냐고! 어릴 때 팬텀 모양 지우개 있었는데 갖고 싶다. 팬텀 모양 지우개. 골천번 넘게 말했다고? 웃기고 있네. 그래, 진화하면 바뀌는 포켓몬도 있잖아. 어? 아세로라? 아, 아, 여기가 아닌가? 전 팬텀 옷 있는데. 팬텀 옷이 왜 있어? 뭐야? 어, 넌 누구야? 에, 새우야. 아세로라야? 나야, 새우야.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새우야. 기억 안 나니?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시련은 끝났어. 빨리 여기서 나가죠. 아직 안 끝났다! 이 안은 위험해. 실용 같은 건 포기하고 나가. 나, 나, 나가. 나 진짜, 나 진짜 나간다.
<laughs> 그거면 됐어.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어, 뭐야, 진짜, 진짜 나갈 수도 있어. 아세로라야? 아세로라야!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고. 빨리 여기서 나가. 아니? 아, 아직, 아직 안 끝, 아직 안 끝났어. 이 안은 위험해. 시련 같은 건 포기하고 나가. 시련을 계속한다. 나가라니까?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라고! 나가. 아, 아, <laughs> 나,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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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사진을 찍는다. 아니? 여기서 나간다 하면 웃기겠다. <laughs> 아니, 집주인이 나가라잖아요. 싫어. 내가 왜 나가? 내가 나가리야? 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문이 열렸다. 뭐야, 사진 안 찍었는데. 아니면 집주인이야. 로토무, 그치? 지금 자면 안 돼, 친구야. 아니, 저 친구 꼭 이런 애들 있어. 맨날 공포영화 같이 보는데 보다가 무서워가지고 옆에 애랑 이렇게 막, 어, 야, 너무 무섭다 막 이러면은 쟨 자고 있고 그때부터 공포가 두 배가 됨. 인정. 로토무 딴청. 그니까. 이 상황에 갇혀 돌리는 세연님이었다. 워. 어디선가 알 수 없는 시선이 느껴진다. 포켓파인더가 제멋대로 시작되었다? 뭘까요? 뭐지? 이거 릴리에 아니냐? 릴리에인데? 꼬리. 피카츄. 피카츄? 저건 뭐야? 피카츄의 그림자. 어, 해변의 피카츄. 어딨다고? 피카츄. 피카츄밖에 없네? 꼬록. 이건 뭐지? 아! 오, 스타 피카츄. 이거 어딨어, 근데? 뭐지? 또록? 또록? 뭐, 왜? 어딨는데? 어딨는데? 안, 안 배는데? 어디? 어딨는데? 오, 뭐야! 뭐야, 붓으로 그린 피카츄! 저건 또 뭐야? 저건 뭐냐? 스티커인가?
어, 깜짝이야. 아, 뭐야. 내, 야, 누가 내 등 뒤에 붙어있어. 뭐야. 야, 너 일로 나와. 야, 너 일로 나와. 아니, 아, 아니, 안 보여. 아이. 아니, 닌텐도님. 아니, 닌텐도님. 에이, 아이, 꼬랑지라도. 에이, 꼬랑지라도. 아이, 꼬랑, 꼬랑지. 아, 야이, 야이. 아니, 에이. 아, 정말 너무 힘들다. 어? 슬라이드 패드 써도 된다고? 따라? 근데 이 친구 말고 다른 애 나올 줄 알았는데 따라큐잖아? 뭐야? 아니, 주인 따라큐가 승부를 걸어왔다. 근데 나 회복은 했다고? 날 좀 봐줘. 탈이요? 탈이 뭔데요? 고스트 강철? 니샘 열매! 야, 빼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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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뜨려. 너의 역할은 그것이니라. 빼뜨려 빼뜨려. 지근지근. 아따따따따따따. 이걸 급소 맞는다고? 진짜로? 헤헤. 헤. 헤. 네, 얘 페어리라고요? 얘가? 고스트 아니고? 와, 동료다! 동료 따라큐? 따라큐가 두 배? 아, 아, 다크펫? 쟤 딱히 뭐 할 줄 아는 거 있나? 쟤? 자, 일단 속도를 낮춥니다. 따라큐에게. 아따따따따따. 음, 버텨, 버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서. 따라큐 인싸였네. 동료도 있고. 야, 저주하지 마라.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저주받으면 반피, 반피씩 그거예요? 어쩔 수 없다. 얘가 제일 빠르니까 겁나는 얼굴 한번 쓰고 간다. 한 번 더. 이제 이 친구는 이 배틀에서 가장 느립니다. 따라큐 겁나 크네요. 주인 포켓몬이라서. 막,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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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끄, 끄. 엉엉, 댕댕아. 댕, 아, 아, 에, 그러면 갯강구가 나가서 다크펫은 제 생각에 악타입도 있었던 것 같은데? 쟤 만나자마자 해도 돼요? 다크펫? 우리 댕댕이 가요. 고스트라고요? 그냥 고스트? 근데 기습? 기습하기에는 제가 너무 잡기술을 많이 걸어서 벌레 반감인가? 아니, 반감이어도 해보자. 갯강구는 겁나 세니까. 훗! 아, 음... 맞지 않았다! 아니? 오늘따라 김솜솜이 보고 싶네요. 아니, 저기 기습이 상대방이 공격기술 안 쓰면은 안 맞는 거라서 좀 그래.
뭐야, 이거 도깨비불인가? 하, 똑똑하네? 야, 좀, 좀 머리 좀 쓴다? 탈? 탈이요? 탈 그냥 한 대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누구든? 아니, 치근거리기 안 맞는 거 뭐야? <laughs> 연속 두 번 안 맞는데? 개꿀인데? 쟤 치근덕거리기만 하니까 기습 쓰자. 어차피 화상이라서 반감이지만. 아! 아, 나. 축! 축! 아니. 아니, 근데 개깡구야, 너 그거 도망 안 가니? 김도리는 지금 내보내면 안 돼. 도, 도치야? 도치야, 너 뭔가 해볼래? 따라큐 삼십오 레벨이란다? 목뼈 강타해버리네. <laughs> 그니까. 시련이라도 도망갈 수 있지 않아요? 강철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우와우. 섀도크루. 아야. 아, 도치야. <laughs> 도치야. 위기 회피 배틀에도 적용되는 거 아니야? 그럼 지금 여기서 도리 나가서 도리가 마무리하면 돼. 여러분, 도리의 신기술을 보세요. 그림자 기믹이다. 하, 하. 야, 너무 멋있고. 어, 뭐야, 안 간다고 이게? 이게 안 간다고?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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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 아, 두 배, 두 배, 두 배. 동료를 불렀다. 아, 그러시던가. 그러시던가. 아, 탱탱게, 탱탱, 탱탱. 일단 너는 가시고요. 넌 가시고 미리 보내버립시다. 그렇지. 야, 탱탱게도 엄청 느린 앤가 보다, 쟤. 우리 도리 한조 다 됐네. <laughs> 올랭업이요? 누구요? 올랭업인지는 모르겠고 저 친구 겁나는 얼굴 두 번 맞았기 때문에 스피드 개 느려요. 아, 오, 오, 이게 버틴다고? 아니 근데 주인 포켓몬 갔는데 얘는 안 간다고? 아니 주인 포켓몬 가면 너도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라 친구야. 당신의 추스타, 큐스타로 대체되었다. 불만 있냐 작은 리포터야. <laughs> 탱탱겔 키우셨잖아요. 아, 아, 네? 네? 탱탱겔을요? 아, 뭐, 아, 네, 네, 그랬죠. 사실 내가 주인이야. <laughs> 아니, 와, 멋있다. 주인 포켓몬이랑 승부 끝내고 여유롭게 탈탈거리는 거 보소, 탈탈. 야, 멋있다. 멋있다. 따라큐는 어디론가로 모습을 감췄다. 아니, 그럼 아세로라가 따라큐 흉내 낸 거야? 아니, 뭔 소리야. <laughs> 따라... 사진에 어렴풋이 따라큐가 찍혀있다. 포켓파인더에 사진이 생겼다? 아니, 아세로라. <laughs> 따라큐가 아세로라를 흉내낸 거야? <laughs> 아세로라! 나 저기서 너를 봤다? 어서와세요. 바로 사진을 확인해볼까? 어디 어디? 아, 따라큐다. 그 아이를 잘 찍는 건 어려운데 정말 대단해. 그럼 에, 포크나이퍼 제트래. <laughs> 뭐야? 우왕, 귀여운데? 뭔가 올챙이가 빵긋 웃는 느낌인걸? 아, 저걸 칭찬하네, 왜? 그럼 어 저거 칭찬 안 하면 뭐해? 이 정도 시련은 아무것도 아니죠. 키아웨 시련을 넘어선 저는 새우는 고스트 타입의 제트 크리스탈 고스트 제트를 손에 넣었다. 그럼 그림자 깨매기 모크나이퍼한테 주면 될까요? 고스트의 제트 파워를 사용할 때는 이런 포즈로 하는 거야. 호잇 호잇. 아니? <laughs> 뭐야 이거 우르르 우르르르 까꿍이잖아 저거. 아세로라의 시련을 클리어한 새우. 포켓몬을 잡아도 돼. 자, 마음껏 잡으라고. 뭔가 제 희죽하고 웃는 표정 너무 무섭지 않아요, 님들? 다크볼을 열 개! 열 개! 고스트 타입 포켓몬이 동료 중에 있으면 좋아. 모크나이퍼가 있습니다. <laughs> 애 울겠다. 어? 안에 아세로라가 있고 안쪽 방에 있었다고? 에이, 새우도 참. 나를 놀라게 하려는 거지? 안 속는다고? 어? 왜냐면 아세로라는 쭉 여기 있었고 철거지 안쪽에는 방이 없는걸. <laughs> 뭐야, 그건 뭐야? 어라, 갑자기 추워진 것 같다. 어, 그럴 리가 있나? 뭐야? 아, 왜, 야, 입 좀 닫고 가. 무섭잖아. 아니, 뒤에 뭐가 지나갔어? 뒤에 뭐가 지나갔는데? 뭐야? 여기 뭐 지나갔어? 뭐야? 뭐야? 님들 저 여기 들어가면 또 뭔가 있습니까? 네, 여기 안에 뭐 있을까요? 아니, 자, 잠깐만. 나 포켓몬 상태 괜찮냐, 이거? 뒤에 지나간 거 사실 탈을 쓴 등산가라고? 아, 그래? 그럼 가죠. 무서워. 아니요, 저 풀파티예요. 따라큐 키웠는데 또 키울 필요는 없지. 저 시련 깼어요.
시련 클리어 축하합니다. 제트파워를 잘 다뤄서 트레이너의 모범이 되길.
아, 맞다. 제트파워 주자. 어? 모크나이... 어, 뭐야? 아니, 뭐야? 님들 이거 모크나이퍼 제트 유튜브에 올리면 잘립니까? 저작권 해제됐다고. 그니까 누가 저작권 해제됐다고 말은 했는데. 모험하지 말죠. 모험하지 마. 그래. 고제트나 쓰죠. 아니, 고제트라고 하니까 뭔가 어, 뭐야? 어, 뭐야? 이런 분이 계셨나?
너 수련이 만든 낚싯대를 갖고 있군.
아니, 수련이랑 아시는 분이세요? 어...
안전하게 가야지, 안전하게. 아, 뭐야 저거. 어, 못생겼어. 뭐야 저거. 세상에 저렇게 못생긴 포켓몬이 다 있다니. 아, 제가 빈티나구나. 이 친구에게 고스트 제트를 써보자. 그리고 성공을 못하면 어, 다행이다. <laughs> 캐릭터가 하니까 귀여운데? <gasps> 제가 밀로틱 되는 애야? 어. 무한 암야로의 유인. 무슨 말이냐 저게. 무슨 말이야 저게. 오, 오, 개멋있어. 뭐야. 저작권 풀린 게 맞다고? 어디서 봐 그거? 아니 그래도 무섭잖아. 무섭단 말이야. 제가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갸라도스는 저 친구 비행이죠? 물비행이지 저거. 그럼 네 배지? 응, 수호? 캬, 속 시원.
수련이 만든 낚싯대 그것만 있으면 나도 이길 수 있어.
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니 배틀 낚싯대로 할 거야? 어? 갸라도스 정전기만 일어나도 사망이라고?
수련이 만든 낚싯대는 그녀의 혼이 담겨 있어. 아니지, 낚싯대가 수련 그 자체 아닌가?
뭐라는 거예요, 님? 아, 정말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아, 낚싯대로 할 수도. 하. 아니, 제가 언제 그랬... <laughs> 인간을 얻은 새우님. 낚싯대 부러뜨리면 수련도 부러지. <laughs> 아니, 이 사람들 다 왜 이러는 거야? 하, 정말 절레절레다. 도치한테 뭔가 배우게 할 뭔가 없나요? 얼음 강철, 나 얼음, 얼음 기술 머신 하나도 없니? 상대보다 스피드가 낮을수록 위력이 올라간다? 몸을 고속으로 회전시키는데 모래두지잖아, 딱! 어때? 아, 잠깐만, 드래곤 테일, 아니! 여러분! 저희 박쥐가 드래곤 테일을 왜 못 배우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그거네. 어차피 물공이네. 어, 아이언 헤드? 아, 그러, 그러네. 맞네. 아니, 얼음 기술이 필요한데, 얼음 기술. 아, 잠깐만. 저희 회복했나요? 아, 꼬리가 없어. 아, 꼬리가 없어. 아, 꼬리, 아, 꼬리가 중요하구나. 꼬리가 없구나. 오케이. 아, 뭔 소린가 했네. 얼음 기술은 가르침 기술로만 가, 가르침 기술은 또 뭐야? 아무튼 녹화 잠깐 끊었다 가죠.